안녕하세요. 글로벌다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주제잡기 3편 마지막 편 얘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블로그 주제 잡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주제를 몇 개 고르시고 생각해 놓으신 게 있으시다면 마지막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 마지막 점검은요, 내가 정한 이 주제가 무한증식 키워드가 가능한 주제인지 이걸 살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 가지 주제를 쓰는 블로그가 아니고 한 가지 단일 주제로 블로그를 운영을 할 거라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이 하나의 주제만으로도 300개, 500개, 1000개의 글이 나올 수 있는 주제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주제 범위가 너무 좁으면 힘듭니다. 건강이라는 주제는 그런 점에서 좋은 주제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질병에 관한 얘기다 했을 때 오른쪽 옆구리 통증 얘기 포스팅 하나 쓰죠. 왼쪽 옆구리 통증은 어디가 안 좋아서 그런지 또 포스팅 한 개 쓰죠. 그리고 음식 관련된 것도 다 건강에 속하죠. 작약차의 효능, 비타민C의 효과 이런 약 관련된 것도 그렇고 또 다이어트도 건강 얘기가 될 수 있고 정신건강, 우울증, 어떤 의료 산업적인 거 있잖아요. 의료보험 정보라든지 뉴스, 운동도 건강에 속하죠. 다양한 하위 카테고리와 키워드를 양산할 수 있는 주제다, 건강은. 이런 식으로 내가 정한 주제가 무한대로 키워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글 1000개 쓸만한 정도의 하위 카테고리가 가능한 주제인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요. 내가 쓰려는 주제로 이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다른 블로그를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그 카테고리를 한번 쭉 살펴보세요. 굉장히 많은 글이 있고, 아, 이렇게 계속 뻗어나가면서 쓸 수 있구나라고 판단되면 뛰어들어도 좋은 주제일 것 같아요. 내가 만일 IT에 대해서 쓴다 이러면 이건 역시 무한 증식 키워드가 가능한 주제거든요. 노트북, 그래픽 카드, 휴대폰 등등등 무수히 많은 하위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쿠팡이라든지 그런 온라인 쇼핑몰 가서 하위 카테고리 얼마나 많은지 이런 것도 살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저희가 세 편에 걸쳐가지고 이 주제 잡는 것을 주요하게 다뤘는데요. 간단히 정리하자면 내가 잘 쓸 수 있고 좋아하는 주제로 써야 되고, 그렇게 해서 판단하고 내가 정하더라도 직접 써보지 않은 이상 이 주제로 내가 글을 계속 쓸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아우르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요. 유튜브 같은 걸 보면 다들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나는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여러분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 시행착오 없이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지만 시행착오를 누군가 대신 해주는 건요, 고마운 일이 아닙니다. 시행착오를 절대 다른 사람한테 양보하지 마세요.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어야 합니다.
더디지만 그렇게 하나하나 내가 직접 해보고 직접 깨닫는 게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야지만 실력이 쑥쑥 늘고 지식도 늘고 내 것이 돼요. 그런데 그 과정을 여러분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내가 다 알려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모순이라고 생각해요. 절대 그것은 내 시간을 아껴주는 게 아니에요. 워드프레스든 어떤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일들이 내가 답지를 먼저 보지 않고 독학으로 그것을 먼저 고민하고 연구하는 시간을 가졌을 때 가장 빨리 성장했던 것 같아요. 주제 잡기 역시도 여러분께서 참고는 하실 수 있겠지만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고 꼭 진짜 자기 자신만의 주제를 찾기 바라겠습니다. 블로그 주제 잡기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찾아뵐게요. 글로벌다였습니다.